에휴, 요즘 몸이 왜 이러지? 아침마다 일어나기도 힘들고 영 시원치 않네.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나이 먹어서 그렇지 뭐.
우리 나이 때는 다 그렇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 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실 때 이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머리가 띵하고 무겁고 어지럽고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붉게 달아오르는 느낌. 목덜미가 뻐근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조금 가쁜 것 같고. 아이고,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뭐. 다들 이렇게 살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냥 넘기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정말로요. 아침마다 혈압을 재보면 152 나오고 어떨 땐 160, 심할 땐 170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죠. 혈압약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중풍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약을 먹었습니다. 매일같이요. 그런데 말입니다. 약을 먹어도 혈압이 크게 안정되지 않더라고요. 조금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고 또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그때마다 이 나이쯤 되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체념했습니다. 나이 탓이라고 유전이라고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 혈압을 높이는 건 나이도 아니고 스트레스만도 아니었어요. 바로 매일 아침의 습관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하죠. 밥 잘 먹고 약 잘 먹고 잘 쉬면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아침에 무엇을 먹고 마시느냐, 그게 하루 종일 우리 몸의 상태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혈압이 높다는 건 대체 무슨 뜻일까요? 잠깐 여기서 한 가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고혈압이라는 게 정확히 뭔지 아세요? 어려운 말로 하면 혈관 내 압력이 높아진 상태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 몸속 혈관은 마치 수도관 같아요. 피가 흐르는 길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 혈관 안쪽에 찌꺼기가 끼기 시작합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 안쪽에 녹이 슬고 때가 끼듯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좁아진 길로 같은 양의 피가 흘러야 하니까 당연히 압력이 높아지겠죠? 그게 바로 고혈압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가 오래 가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터지거나 막힙니다. 그게 바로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 약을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물론입니다. 약도 중요해요. 하지만 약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혈압을 높이는 진짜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약을 먹어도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럼 그 원인이 뭘까요? 바로 우리가 매일 먹고 마시는 것들, 그리고 우리의 생활 습관입니다. 특히 아침에 무엇을 마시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밤새 자는 동안 수분이 부족해지고 혈액이 끈적해지거든요. 그 상태로 아침을 맞으면 혈압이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침에 첫 한 잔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께 물어보고 싶습니다. 도대체 뭘 마셨길래 혈압이 그렇게 떨어졌다는 거야? 궁금하시죠? 이제부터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아침을 먹고 혈압약을 챙기려는데 지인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형님, 아침마다 이거 한 잔씩 드셔보세요. 정말 신기하게 혈압이 내려가요. 처음엔 솔직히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 게 어딨어? 약도 아닌데? 민간요법 아니야? 그런데 그분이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듣고 에이, 손해볼 것도 없는데 한번 해보자 싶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따뜻한 레몬물이었습니다. 에이, 레몬이야 비타민C 많다는 건 알지만 그게 혈압이랑 무슨 상관이야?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레몬물이 혈압을 낮춰줄까요? 자, 여기서 레몬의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구연산이 혈관을 청소합니다. 레몬에는 구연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구연산이 뭐 하는 건지 아세요? 우리 혈관 속에 쌓인 찌꺼기, 콜레스테롤, 노폐물들을 조금씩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배수관 청소하는 세제처럼요. 혈관이 깨끗해지면 피가 흐르기 편해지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혈압이 내려갑니다. 두 번째, 칼륨이 나트륨을 내보냅니다. 레몬에는 칼륨이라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어요. 칼륨은 우리 몸속에 남아있는 나트륨, 쉽게 말하면 소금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짠 음식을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그게 바로 나트륨 때문이에요. 나트륨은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서 혈관 속 혈액량을 늘립니다. 그러면 혈관의 압력이 높아지는 거죠. 그런데 칼륨을 먹으면 이 나트륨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결국 짠 음식 때문에 높아진 혈압을 안에서부터 내려주는 거예요. 세 번째, 비타민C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레몬하면 비타민C죠. 모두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비타민C가 단순히 감기 예방만 하는 게 아니에요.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탄력을 높여줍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해지는데 비타민C가 이걸 부드럽게 유지해 주는 거예요. 네 번째, 따뜻한 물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따뜻한 물입니다. 아침에 찬물을 마시면 우리 몸이 놀라면서 혈관이 수축합니다. 그러면 혈압이 더 올라가요. 하지만 따뜻한 물을 마시면 혈관이 편안하게 이완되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게다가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니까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제가 직접 해본 방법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떻게 마셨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재료. 따뜻한 물 한 컵 200ml 정도, 레몬 반 개, 꿀 1티스푼. 만드는 방법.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물을 끓입니다. 조금 식혀서 미지근한 정도로 만들어요. 너무 뜨거우면 비타민이 파괴돼요. 신선한 레몬을 반으로 잘라서 손으로 꾹꾹 짜서 즙을 넣습니다. 너무 시다 싶으면 꿀을 조금 넣어요. 잘 저어서 천천히 마십니다. 중요한 포인트. 공복에 마셔야 효과가 좋아요. 아침 식사 30분 전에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하게 드세요. 빨대로 마시는 게 좋아요. 레몬산이 치아를 상하게 할 수 있어서요. 처음엔 맛이 조금 낯설었습니다. 시큼하고 입안이 쩌릿하고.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오히려 그 맛이 좋더라고요. 입안이 상쾌해지고 속이 편안해지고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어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은 딱 일주일 후부터 시작됐습니다.
매일 아침 혈압을 재는 게 습관이었는데요. 어느 날 재봤더니 150이었던 혈압이 140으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어? 우연인가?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 낮게 나오는 거예요. 2주 후에는 130대까지 내려갔습니다. 한 달 후에는 120대 초반까지 내려갔어요. 거짓말 같죠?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요. 혹시 혈압계가 고장 난 거 아닐까 싶어서 새 거로 바꿔서 재봤는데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달 넘게 매일매일 기록을 해봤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혈압을 재고 메모장에 적었어요. 그 결과 꾸준히 120에서 130대를 유지하더라고요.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렸더니 선생님도 놀라셨어요. 뭐 특별히 하신 거 있으세요? 약은 똑같이 드셨는데 혈압이 많이 안정됐네요. 그래서 레몬물 이야기를 했더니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거 좋죠. 칼륨도 많고 비타민도 풍부하고 계속 드세요. 레몬물 외에 제가 함께 실천한 것들, 물론 레몬물만 마셨던 건 아니에요. 레몬물을 마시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습관들도 좋아졌거든요. 첫째, 물을 많이 마시게 됐어요. 레몬물을 마시다 보니 물 마시는 습관이 생겼어요. 하루에 6에서 7잔은 마시게 되더라고요. 물을 많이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짠 음식을 줄였어요. 레몬물을 마시면서 이왕 시작한 거 제대로 해보자 싶었어요. 그래서 국물을 적게 먹고 김치도 덜 짜게 담그고 젓갈도 줄였습니다. 셋째, 아침 산책을 시작했어요. 레몬물 마시고 30분 후에 가볍게 동네 한 바퀴 걷기 시작했어요. 운동을 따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산책이에요. 그런데 이게 혈압 안정에 정말 도움이 됐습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 노력했어요. 뭐 어때, 그냥 그러려니 하지 하는 마음을 갖게 됐어요. 레몬물 한 잔 마시면서 오늘도 건강하게 살아야지 다짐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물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위가 약한 분들은 조심하세요. 레몬은 산성이라서 빈속에 너무 많이 마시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그럴 땐 레몬을 조금만 넣거나 식사 후에 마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둘째, 치아 보호를 위해 빨대를 사용하세요. 레몬산이 치아 에나멜을 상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빨대로 마시거나 마신 후에 물로 입을 헹구는 게 좋습니다. 셋째, 혈압약은 절대 임의로 끊지 마세요. 레몬물을 마신다고 해서 약을 갑자기 끊으면 안 됩니다. 꾸준히 기록하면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천천히 조절하세요. 넷째, 신선한 레몬을 사용하세요. 시중에 파는 레몬즙보다는 신선한 레몬을 직접 짜서 먹는 게 훨씬 좋아요. 보존료나 첨가물 없이 자연 그대로니까요. 그 후로 저는 깨달았습니다. 혈압을 떨어뜨리는 건 특별한 약이나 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이라는 걸요. 레몬물의 힘은 단순히 레몬의 영양성분 때문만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로 속을 깨워주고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정화하는 그 루틴 자체가 우리 몸에 안정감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한 잔을 통해 오늘도 건강하게 살아야지 하는 마음가짐의 변화였습니다. 혈압 관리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까요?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아침 한 잔의 습관을 만드세요. 레몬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따뜻한 물, 보리차, 녹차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공복에 따뜻한 수분을 보충하는 거예요. 둘째, 짠 음식을 줄이세요. 국물 음식, 김치, 젓갈, 장아찌 이런 것들을 조금씩 줄여보세요. 처음엔 싱거워서 힘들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입맛이 바뀝니다. 셋째, 매일 조금이라도 걸으세요. 하루 30분 동네 한 바퀴만 걸어도 충분합니다. 운동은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풀 방법을 찾으세요. 웃음, 취미, 친구와의 대화, 명상. 뭐든 좋아요. 스트레스는 혈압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다섯째, 매일 혈압을 재고 기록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혈압을 재고 수첩에 적어보세요. 그러면 내 몸의 패턴을 알 수 있고 무엇이 좋고 나쁜지 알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세요. 혈압약을 먹고 계시다면 임의로 조절하지 마시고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지금도 저는 매일 마십니다. 지금도 저는 아침마다 레몬물을 마십니다. 벌써 1년이 넘었어요. 그 덕분에 혈압도 안정되고 얼굴빛도 훨씬 밝아졌고 무엇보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아침마다 오늘도 혈압이 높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없어요. 오늘도 건강하게 시작한다 하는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하루를 열게 됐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닐 거예요. 사람마다 체질도 다르고 원인도 다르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몸은 우리가 돌본 만큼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니라 아침 한 잔의 습관일 뿐이죠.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일 아침부터 한번 해보세요. 뜨거운 물 한 컵에 레몬 반 개, 꿀 한 스푼. 그 한 잔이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혈압을, 그리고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처음엔 조금 낯설고 귀찮을 수도 있어요. 에이, 이게 뭐가 달라지겠어? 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일주일 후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느껴보세요. 혈압계 숫자가, 몸의 느낌이, 마음가짐이 조금씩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아, 정말 다르네? 하고 놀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건강은 나이를 이기는 유일한 힘입니다. 60대도, 70대도, 80대도 늦지 않았어요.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혈압도 건강도 인생도 거짓말처럼 좋아질 수 있습니다. 혈압이 높다고 해서 인생을 포기하지 마세요. 혈압이 높다고 해서 좋아하는 음식을 다 포기할 필요도 없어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믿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아침 한 잔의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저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매일 아침에 한 잔 건강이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의 몸은 변화를 기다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핵심 정리. 아침 공복에 따뜻한 레몬물 한 잔, 신선한 레몬 반 개, 따뜻한 물 200ml, 꿀 1티스푼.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혈압약은 의사와 상담 후 조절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